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밤을 책임지고 있는 사랑의 콜센타 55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이시죠? 오늘 사랑의 콜센터는 사랑의 효센타로 변신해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렇게 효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오늘 사랑의 콜센터의 55회 방송인데요. 예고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맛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그동안의 형식인 외부 인사를 초청해서 노래방 대결 형식이 아니고 탑6의 효도 콘서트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요. 특별 출연자가 있다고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오직 고객님만을 위해서 사콜이 준비한 효프라이즈라고 하는 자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랜선 관객을 모시고 탑6가 효도 콘서트를 벌이는 게 55회 방송입니다. 영탁의 모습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자, 어서오세요. 탑6가 풀코스로 모실게요. 자, 이렇게 오늘 방송은 외부의 특별 출연 형식이 없습니다. 노래방 대결 형식이 아니고요. 효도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특별 출연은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랜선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 관중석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분들이 특별 출연자들입니다. 양지은이 특별 출연하고 태진아와 함께 듀엣 무대. 아, 이 무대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2의 진 양지은과 레전드 태진아의 듀엣 무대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양지은이 열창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 취향 저격할 특급 무대들의 향연이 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사랑의 콜센터가 사랑의 효센타로 변신해서 찾아가는 55회 방송의 무대들입니다.
자, 이렇게 특급 무대를 보고 영탁이 감탄을 하는 모습도 여러분을 찾아가는데요. 아, 오늘 가장 재밌는 이 무대입니다.
무대는 바로 이 무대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기억하십니까? 오른쪽은 신인선입니다. 왼쪽은 신인선의 아버지 신기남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신기남 씨. 노무현 정부 때 정권 3인방 중에 하나이고 최근에 자, 책도 많이 쓴 신기남 정치인입니다. 부자가 함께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도 재밌습니다. 흥 많은 찐 부자들도 함께 즐겨요. 아, <laughs> 과연 신기남 정치인은 어느 정도 노래를 부르는지 하는 부분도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아, 열창하는 모습. 아, <laughs> 이 무대도 기대가 되는 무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55회 방송은 노래방 대결은 아니고요. 자, 효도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이 되지만 특별 출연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태진아도 있고 신기남도 나옵니다. 신인선의 아버지입니다. 고마운 마음 가득 담아서 효자식스가 선사하는 노래 콘서트입니다. 자, 영탁의 모습도 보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6인 6색의 효도 콘서트가 자, 이렇게 시청자를 찾아갑니다. 이게 사랑의 콜센터의 55회 방송의 내용입니다. 제대로 기호강을 시켜준다고 자막에 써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전에 4.3 20호에 날아온 3,000통의 사연들이 전달되지 않아서 시청자들이 불만이 컸는데요. 이 내용 중에 일부 사연을 찾아가서 자, 이렇게 노래 선물을 한다고 합니다. 건행 임영웅과 관련한 사연을 자, 연결해서 찾아가서 평소에는 차마 전하지 못한 마음들을 전하는 코너도 마련됐다고 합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떤 사연이 있기에 또 울보 이찬원이 눈물을 그렁입니다. 이런 모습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이 이 사연에 답하는 자, 효도 노래를 부르는 모습입니다. 차곡차곡 담아서 노래로 전해드립니다 라고 하는 자막도 보입니다. 이게 영탁의 모습이고요. 이렇습니다. 이 사랑의 콜센타가 최근에 시청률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54회 방송의 시청률이 11.7%를 찍었는데요. 사랑의 콜센터가 54회를 방송하는 동안에 11점대의 시청률을 보인 것은 48회가 11.2%인가, 그리고 전주에 54회가 11.7%를 찍었어요. 다소 좀 시청률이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은 목요일 예능 중에서는 자, 왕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사랑의 콜센터가 11.7%로 1위. 그리고 그 나머지 목요일 예능은 2%, 3%대예요. 0. 몇 퍼센트대도 있네요. 목요일 예능의 왕자가 아니고 거의 뭐 황제입니다. 황제. 사랑의 콜센터가. 이렇게 사랑의 콜센타 자체에서는 낮은 시청률을 보였지만은 타 예능과 비교하면은 월등하게 시청률 1위를 지키고 있는 것이 사랑의 콜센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55회 방송은 11%를 넘어서 11% 이상의 시청률을 찍을지 아니면 또다시 내려가서 최저의 시청률을 보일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 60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에서 가장 낮은 가격인 19만 8천원에 공급해 드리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이 6월 2일을 기점으로 가격 인상을 결정해서 이번 달에 구입을 하시면 최저가로 구입하는 기회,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구입을 원하시는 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뉴스장터라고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는 보이시죠? 임영웅의 굿즈 11종을 모두 선물로 드립니다. 자, 굿즈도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